오늘 말씀 제목은 불사르지 말라입니다. 불사르지 말라. 오늘도 우리가 요새 큐티하고 있는 예레미야를 본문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예레미야가 어렵다고 큐티를 잘 안 하시는 분도 계신 것 같은데요. 사실 어렵기는 어렵죠. 그런데 어렵게 느껴지는 이유가 뭐냐면 일단 단어들이 일상에서 사용하는 것보다 좀 어려운 단어들이 사용되어서 그렇고요. 이름이나 지명도 우리나라 말이 아니라 외국말이라서 다소 어렵게 느껴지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예레미야를 읽으실 때 너무 그렇게 단어에 집중하지 마시고 대략 이런 내용이구나 이렇게 흐름만 이해하시면 여러분 수준에 그렇게 어려운 성경은 아닙니다. 게다가 우리 큐티책 보시면 앞부분에 길라잡이 같은 것도 있고 또 본문마다 그 해설이 잘 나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함께 읽으시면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미리 포기하지 마시고 꼭 해설 부분도 함께 보시면서 매일매일 묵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말씀 묵상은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것보다 더 큰 은혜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정하시고 주시고자 하는 복들을 그 말씀 묵상을 통해서 다 받아 누리는 우리 보듬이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으로 들어가기 전에 대략적인 배경을 말씀드리는 것이 좋을 것 같은데요. 예레미야는 남유다 말기에 활동했던 선지자였습니다. 이스라엘은 사울왕, 다윗왕, 솔로몬왕 이때까지는 안 그랬는데 그 다음의 왕조부터 나라가 남북으로 갈라졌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랑 비슷하죠. 우리나라도 남북으로 갈라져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스라엘도 그렇게 남북으로 갈라졌는데 북쪽은 북이스라엘이라고 불렀고요. 남쪽은 남유다 이렇게 불렀습니다. 예레미야는 그 중에 남유다에서 활동한 선지자였습니다. 그래서 남유다의 맨 마지막 왕이 시드기야 왕이거든요. 우리나라로 치면 조선시대 마지막 왕이 누구였죠? 순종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 순종처럼 유다의 마지막 왕 이름은 시드기야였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는 이 맨 마지막 왕인 시드기야를 비롯해서 포함해갖고 요시야, 여호야스, 여호야김, 여호야긴, 시드기야 이렇게 이게 순서인데요. 이렇게 5명의 왕이 있을 때 선지자 활동을 했던 것입니다. 이때의 상황을 보자면 북이스라엘은 남유다보다 먼저 망했습니다. 아시리아 제국에 의해서 완전히 망했죠. 그래서 지금 상황은 남유다만 이스라엘의 명맥을 유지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시리아 제국은 쇠락하는 반면 새롭게 떠오르는 신흥 강국이 있었으니 그 나라가 바로 바빌로니아 제국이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은 어떤 생각이셨냐면 남유다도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우상숭배를 했기 때문에 그런 남유다를 바빌로니아 제국을 회초리로 사용해서 하나님께서 징계하실 생각이었거든요. 바로 그런 계획을 선지자 예레미야를 통해 예언하라고 하신 것입니다. 이유가 뭐냐면 그런 경고의 말씀을 듣고 백성들이 회개하고 돌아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큐티하셔서 아시겠지만 이 선지자 예레미야가 온갖 핍박을 받으면서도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계속해서 전했던 것이죠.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말씀을 안 받는 거예요. 말씀을 안 받아요. 듣기 싫은 이야기하니까 말씀 듣기를 거부하고 오히려 선지자 예레미야를 배척하는 것입니다. 선지자는 계속해서 돌아오라 돌아오라 그렇게 외치고 있고 왕과 백성들은 웃기지 마 웃기지 마 이렇게 계속 거절하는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이런 내용이 예레미야의 내용입니다. 그럼 오늘 본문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의 대략적인 내용은 뭘까요? 하나님의 말씀이 왕궁에서 전해지는 내용입니다. 그게 오늘 본문의 내용이고요. 일단 때는 여호야김이라는 왕이 있을 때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왕과 백성들에게 전하실 말씀을 예레미야에게 들려주시고 예레미야는 바룩이라는 사람에게 그 말씀을 두루마리에 기록하게 하지요. 그리고 그 두루마리에 대한 이야기가 이제 왕궁에 전해집니다. 소문이 납니다. 그 내용이 어떤 내용이었죠? 바빌로니아 제국에 의해서 심판이 시작될 것인데 만약 회개하고 돌아오면 용서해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예정된 심판을 받는 것이고요. 자, 이제 이런 내용을 총 3번 낭독하게 되는데요. 첫 번째는 백성들 앞에서 낭독했고요. 두 번째는 고위 관료들 앞에서 낭독하게 되죠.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 여호야김 앞에서 낭독하게 됩니다. 그게 오늘 본문의 장면이에요. 그렇다면 하나님은 왜 이렇게 말씀을 말로만 전하는 것에서 그치지 않고 두루마리에 쓰게 하시고 그것을 또 낭독하게 하셨을까요? 한마디로 말하면 나중에 딴소리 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목적은 사람들이 나중에 하나님의 뜻을 몰랐다고 그렇게 주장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신하들뿐만 아니라 왕에게서도 그런 핑계를 없애려는 것이었어요. 자, 하나님은 이렇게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장 20절에도 보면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자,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하나님의 뜻은 언제나 어떤 방식으로든 우리에게 반드시 전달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몰라서 그랬어 이런 핑계를 댈 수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는 통하지 않는 변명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교회를 통해서 주의 종들을 통해서 성경을 통해서 그 뜻을 우리에게 끊임없이 들려주신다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도 보시면 그렇게 말씀이 전달되는 장면을 굉장히 구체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날짜, 구체적인 장소, 구체적인 모습들, 또 참석한 사람들의 이름까지 이렇게 아주 상세하게 묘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가 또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듣는지 그 자세에 집중시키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사람들의 자세입니다. 자세. 여호야김 왕의 말씀 듣는 태도는 어땠을까요? 22절에 나오듯이 이제 왕의 겨울 궁전에는 화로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왕은 두루마리가 읽혀짐에 따라 그것을 칼로 베어내어 화로에 던져 불살라 버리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23절, 여후디가 서너 쪽을 낭독하면 왕이 면도 칼로 그것을 연하여 베어 화롯불에 던져서 두루마리를 모두 태웠더라. 여후디가 그 두루마리의 내용을 한 편씩 낭독하면 여호야김은 소형 나이프로 그 두루마리의 각 부분을 잘라내어 그 부분을 불에 던졌다는 거예요. 자, 왜 이런 행동을 했을까요? 이 지금 상징적으로 행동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은 하나님의 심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심판의 내용을 불로 태워서 없애겠다는 것이죠. 그 심판 좋지 않는 것이잖아요. 그 심판을 불에 태워서 없애겠다는 것입니다. 몇 장 앞서서 등장했던 그 하나냐의 행동과 비슷합니다. 앞선 내용에서 하나냐라는 거짓 선지자가 예레미야가 그 메고 있던 멍에를 뺏어서 꺾어버리지 않습니까? 예레미야가 전한 말씀은 무효라는 것이죠. 지금 그것과 비슷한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호야김도 그 말씀을 불러서 태워서 없애려고 한 것입니다. 그런데 뭐 그런다고 말씀이 취소되고 사라집니까? 우리가 성경책 찢어버리고 불태운다고 해서 하나님의 뜻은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기분 나쁘다는 겁니다. 기분 나쁘다는 거예요. 왜 내가 듣기 싫어하는 안 좋은 소리를 하고 있냐는 거예요. 그런 말씀은 자신의 기억 속에서 완전히 지워버리고 싶다는 거예요. 우리가 가끔 그런 장면 보지 않습니까? 듣고 싶지 않을 때 자기 귀 막으면서 아, 안 들려, 안 들려, 아, 몰라, 몰라, 아, 막 이러는 거 보잖아요. 그것과 같은 거예요. 자, 이런 것이 바로 망하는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반대로 복받는 사람들은 어떨까요? 하나님께서 요구하시는 말씀이 비록 쓸모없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께 단순한 마음으로 순종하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복을 받는 거예요. 그런 사람이 승리하는 축복의 사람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맥락에서 여호야김은 이 망하는 사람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여줍니다. 단순히 듣기 싫어하는 것뿐만 아니라 분노를 폭발시키죠. 26절입니다. 본문 26절. 왕이 왕의 아들 여라므엘과 아스리엘의 아들 스라야와 압디엘의 아들 셀레먀에게 명령하여 서기관 바룩과 선지자 예레미야를 잡으라 하였으나, 자, 지금 어떻게 합니까? 그런 예언을 전달한 예레미야를 잡아 죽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사람들의 분노를 잘 보여주고 있는 그런 거예요. 신약에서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분노하는 사람들이 등장하지요. 언제일까요? 바로 스데반이 설교할 때 그때였습니다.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한 상태로 주의 말씀을 전합니다. 유대인들의 잘못을 지적합니다. 유대인들은 그 말씀에 큰 찔림을 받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죠? 회개해야지요. 어찌할꼬 어찌할꼬 그러면서 스데반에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방법을 물어봐야 되죠. 하지만 스데반의 설교를 들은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사도행전 7장 54절입니다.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유대인들은 마음에 찔렸습니다. 그러자 이를 갈면서 분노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했을까요? 58절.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을 죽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찔림을 받았지만 그것에 분노하고 결국 살인까지 저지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 앞에서 순종하거나 아니면 분노한다는 거예요. 여호야김의 반응도 보세요. 오늘 본문 29절에서 잘 드러납니다. 네가 어찌하여 바벨론의 왕이 반드시 와서 이 땅을 멸하고 사람과 짐승을 이 땅에서 없어지게 하리라 하는 말을 이 두루마리에 기록하였느냐. 악한 자들은 하나님이 지적하지 않으시고 징계하지 않으실 때만 잠잠하게 있습니다. 하지만 죄에 대해서 꾸짖을 때 곧장 화를 낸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토록 많은 선지자들이 고난을 당하고 순교를 당한 거예요. 저는 모태신앙으로 늘 교회를 가까이 하고 또 교회에 다니시는 분들을 자주 보니까 이런 비슷한 현상을 정말 많이 봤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교회 어른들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많이 들었어요. 아, 목사님이 치는 설교를 했어. 우리 목사님은 치는 설교를 하는 게 문제야. 나 시험 들었어. 여러분 중에도 이런 비슷한 이야기를 들어보신 분이 있을 거예요. 사실 교회에서 종종 나오는 말들이죠. 지금까지는 여러분들이 그런 말을 그냥 대수롭지 않게 들으셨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오늘 말씀에 비춰보십시오. 이거 지금 그 정도와 강도만 달랐지 결국 여호야김과 똑같은 반응 아닙니까? 그래서 이런 사람들은 자기가 듣기 불편한 설교를 받으면 반항심이 생깁니다. 화가 납니다. 왜 그래야 하는데? 왜 그래야 하는데? 그러면서 또 합리화시키죠. 내가 이래서 교회는 싫다니까? 내가 그래서 교회가 부담되는 거야. 그래서 교회 안 나가는 거야. 이러면서 자신에게 찔리는 말씀이었다고 결국 교회 전체를 싸잡아서 적대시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안티에 빠지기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분명히 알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원래 그렇다는 거예요. 원래 그렇다는 거예요. 그게 정상이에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는 누구나 하나씩 걸리는 것이 있습니다. 목사님 저도 마찬가지고요. 하나만 걸리겠습니까? 막 이것저것 여러 가지 걸리죠. 하지만 그렇게 걸리는 말씀을 잘 극복하고 내가 순종하느냐 아니면 그렇지 못하느냐에 따라 어마어마한 차이가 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하나님 말씀이 어떤 것인지 그 특징도 잘 보여준다는 것입니다. 지금 하나님 말씀이 전달되니까 막 난리가 나잖아요. 막 불사르고 예레미야를 잡아 죽이려고 하고. 그래서 하나님 말씀의 특징을 잘 나타낸 유명한 히브리서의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시나니. 자, 지금 뭐라고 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칼과 같다고 하잖아요. 칼. 칼의 특징이 뭡니까? 찌르는 거죠. 쪼개는 겁니다. 그리고 또 감찰한대요. 우리가 감찰을 받으면 어때요? 그러니까 그런 말씀을 받으면 찔리는 거, 아픈 거 당연한 거죠. 이것이 바로 말씀의 기능입니다. 말씀의 기능은 우리를 구원하는 데 있다고요. 구원을 위해서는 뭐가 필요합니까? 돌이킴이 필요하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돌이키게 한다는 거예요. 돌이키게. 우리를 고쳐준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때요? 아프죠? 아파요. 하지만 그렇다고 돌이키지 못하면 심판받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칼과 같다는 것은 우리의 자세가 어떠해야 하는지에 대한 그런 인사이트를 줍니다. 말씀 앞에서 우리의 자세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바로 수술대에 올라가는 환자의 자세입니다. 환자의 자세. 나를 수술하시고 고쳐주실 그 하나님을 믿고 칼을 잡으신 하나님께 나를 맡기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말씀에 임하는 자세예요. 그것이 바로 순종하는 자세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것입니다. 수술대에 올라가는 환자의 자세. 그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자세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을 잘 살펴보면 여호야김과 대조되는 말씀 앞에서 바른 자세를 보여주는 한 사람을 살짝 언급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24절입니다. 왕과 그의 신하들이 이 모든 말을 듣고도 두려워하거나 자기들의 옷을 찢지 아니하였고. 이게 사실 어떤 한 사람과 비교하면서 여호야김을 디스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왕과 신하들은 말씀 앞에서 두려워하지도 않았고 옷을 찢는 이런 자세를 취하지 않았다는 것인데, 하지만 전에는 그렇게 한 사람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게 누굴까요? 여호야김의 아버지 요시야 왕입니다. 요시야 왕. 요시야 왕은 유다 후반기에 나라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개혁한 아주 훌륭한 왕이었습니다. 요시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진지하게 들었습니다.
그래서 괴로워하고 슬퍼하는 표시로 자기의 옷을 찢음으로써부터 시작해서 개혁을 이룹니다. 이렇게 여호야김이나 요시야나 똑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낭독되는 것을 똑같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반응은 완전히 달랐다는 것입니다. 둘 다 찢긴 찢었습니다. 그런데 찢는 대상이 달랐지요. 요시야는 괴로움으로 자기 옷을 찢었는데 여호야김은 두루마리 하나님의 말씀을 찢었지요. 또 둘 다 태웠습니다. 그런데 태운 대상이 달랐습니다. 요시야는 우상의 제단들을 태웠는데 여호야김은 하나님의 말씀 두루마리를 태웠지요. 한마디로 요시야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고 여호야김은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결과가 어떻게 되었을까요? 두 왕의 말로가 완전히 큰 차이를 나타냅니다. 요시야는 평생 복을 누리다가 하나님 앞에서 평안히 죽었지만 여호야김은 죽고 나서도 바빌로니아 군대에 의해 그 죽은 시신이 수치스럽게 파헤쳐지는 끔찍한 일을 당합니다. 이렇게 두 왕의 말로의 차이가 있었던 것은 그들 곁에 계신 하나님이 달라서가 아닙니다. 두 왕의 선택이 달랐기 때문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단지 역사적 사실을 알려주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에요. 구약의 예언들은 확정된 미래를 알려주는 것에 그치지 않습니다. 구약의 예언들은 미래의 성도들, 즉 우리들에게도 선택의 상황에서 올바로 선택하라고 하나님께서 미리 알려주시는 것이 구약의 예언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이 주시는 교훈이 뭐겠어요? 말씀을 받는 자세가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받는 자세가 중요하다. 이것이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이에요. 말씀을 받을 때 찔리고 불편한 게 정상이라는 것이에요. 따라서 그런 칼과 같은 말씀 앞에서 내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에 따라 나의 삶이 결정되고 나의 미래가 결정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공부할 때를 생각해 보세요. 예를 들어 수학 문제를 푼다고 해요. 그러면 자주 틀리는 유형의 문제들을 체크하고 그것을 나중에 시험 보기 전에 다시 한번 살펴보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수학 문제가 있는데 그 중에 어떤 문제가 나한테 가장 중요한 문제일까요? 그것은 바로 내가 자주 틀리는 문제, 내가 어려워하는 그런 문제 아닙니까? 그 문제를 어떻게 다루느냐에 따라 내 성적 향상이 달린 것입니다. 그 문제를 잘 다루면 우등생이 되는 겁니다. 나에게 특별히 어려운 문제, 나에게 참 불편한 그 문제, 바로 그 문제에 내 인생이 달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맛이 없어서든 아니면 잘 몰라서든 나에게 부족한 영양소가 있을 거라고요. 그런데 계속 그런 영양소를 보충하지 않고 내 입에만 맞는 음식을 먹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몸에 문제 생깁니다. 병나지요. 그렇다면 나에게 중요한 음식이 어떤 거겠어요? 비록 내 입에 안 맞아도 내가 먹기 어려워하는 그 음식이라고요. 아이들은요, 특히 싫어하는 음식이 있어요. 당근, 오이 같은 것들요. 그런데 그런 음식이 바로 아이들한테 잘 먹여야 되는 음식이라고요.
그런 음식에 의해 아이의 균형 잡힌 성장이 달린 것입니다. 자, 이런 것을 보면 그게 공부든 우리의 육체든 성장한다는 것은 한마디로 뭐겠어요? 내 입맛에 맞지 않고 좀 불편한 것 같아도 그런 것들을 잘 소화하면 그게 성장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성경 말씀을 읽다가 또는 말씀을 듣다가 불편한 부분이 있습니다. 찔리는 부분이 나오기도 해요. 막 그냥 넘어가고 싶은 내용이 있죠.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큐티 잘하라든지, 예배 출석 잘하라든지, 십일조 잘 드리라든지, 용서하라든지, 습관을 바꾸라든지, 내가 지금 즐기고 있는 것 그것을 그만두라든지, 그렇게 여러 가지 거슬리는 메시지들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그렇게 특별히 거슬리는 말씀이 다가올 때가 있습니까? 자, 그렇게 다가올 때가 있으면 그게 바로 은혜예요. 그럴 때를 은혜 받는다고 하는 거예요. 그날이 은혜의 날입니다. 우리가 보통 은혜 받았다 이러면은 내가 원하는 말씀, 내가 듣기 좋아하는 말씀을 받을 때 그렇게 표현하죠. 그래서 자기 마음에 드는 말씀을 듣거나 읽을 때는 아, 은혜 받았어. 아, 나 은혜 받았어. 그러죠. 하지만 아니에요. 그 반대입니다. 내가 듣기 불편한 말씀, 나를 찌르는 말씀을 받을 때 은혜 받는 것이에요. 좋은 약이 입에 쓴다는 말이 있죠. 마찬가지입니다. 내 입에 쓴 말씀이 우리 영혼에 좋은 거예요. 오늘 본문 29절에서 하나님이 여호야김 왕에게 네가 이 두루마리를 불사르며 말하기를 네가 어찌하여 바벨론의 왕이 반드시 와서 이 땅을 멸하고 사람과 짐승을 이 땅에서 없어지게 하리라 하는 말을 이 두루마리에 기록하였느냐 하도다. 자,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여호야김은 그렇게 좋은 은혜의 말씀을 받고도 그것을 불살랐다는 거예요. 불살랐다는 거예요. 왜요? 자기 마음에 들지 않으니까요. 자기 마음에 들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그렇게 한 결과에 대해서 30절에서 말씀하시죠. 그에게 다윗의 왕위에 앉을 자가 없게 될 것이요 그의 시체는 버림을 당하여 낮에는 더위 밤에는 추위를 당하리라. 또 내가 그와 그의 자손과 신하들을 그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벌할 것이라. 은혜의 말씀을 주셨는데 그것을 아멘으로 받지 않으니까 이렇게 비참한 결과를 초래하지 않습니까? 이 얼마나 안타까운 바보예요. 그래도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셔서 말씀을 주셨는데 혹시 여러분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도 그것이 불편하다는 이유로 살며시 불사른 적이 있습니까? 지금 걸리는 말씀이 분명히 있는데도 그것을 태우고 있지는 않습니까?
나에게 주시는 은혜의 말씀을 불사르지 마십시오. 불사르지 마십시오. 나의 죄와 연약한 부분을 드러내는 그 말씀은 하나님의 사랑이 담긴 은혜의 말씀입니다. 그런 은혜의 말씀은 불사르지 말고 오히려 꽉 붙잡아야 합니다. 내가 그 말씀을 불사르느냐 붙잡느냐에 따라 축복과 저주가 좌우된다는 것이에요. 지금까지 여러분을 찌르고 불편하게 했던 말씀은 무엇입니까? 그런 것들이 있었습니까? 지금도 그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말씀 붙잡고 순종하면 여러분의 인생이 획기적으로 변화된다는 거예요. 그런 말씀 붙잡고 순종하면 지금 여러분 주변의 고된 환경들을 압도할 수 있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부어질 것입니다. 은혜의 말씀을 붙잡고 순종하는 그런 지혜로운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